자, 삼십삼 번 빈칸 추론 문제 풀겠습니다. 빈칸. 자, 아, 이거 여기서 다 가르쳐 줄 수 있으면 얼마나 좋겠어. 그치? 근데 어, 디테일하게 가되 다 할 순 없다. 알았지? 음. 자, 보세요. 빈칸이 이렇게 뚫어져 있어. 그치? 그러면 빈칸은 빈칸부터 읽는 거야. 일단 빈칸을 먼저 읽어. 빈칸을 읽고 그 다음에 혹시 이 빈칸의 얘기를 supporting 해주는 게 아닌가 하고 밑에 부분을 읽는 거지. 근데 간혹은 supporting sentence가 아니라 요거와 상관없이 다른 정보를 그냥 떼카니 주는 경우가 있어. 이걸 갖고 죽어도 이걸 못 풀 것 같아. 그러면 빈칸은 빈칸부터 읽고 여기에 답이 없다라고 생각하면 어떻게? 첫째 줄을 먼저 읽어. 첫째 줄. Topic sentence를 먼저 읽으시고요. 주제문을 찾으세요. 그래서 얘와의 합을 내시는 거예요. 알겠니? 자, 빈칸이 만약에 주어, 동사, 문장이 전체가 빵 뚫려져 있으면 너 이거 굳이 A, B로 안 나눠도 되거든? 근데 빈칸이 뭔가 이렇게 나와 있고 아, 문장이 아, 시작되다가 중간쯤에 구멍이 빵 뚫려져 있거나 뒤에 있거나 어쨌든 전반적인 문장이 다 구멍이 난 게 아니라 중간쯤에 구멍이 났다라고 생각하시면 전형적인 paraphrasing, 그러니까 에, 문제라고 생각을 하시고요. 물론 대부분이 paraphrasing이지만 요 부분을 A, B로 나누세요. 알겠나? A, B로 나누세요. 자, 일단 빈칸은 빈칸부터 먼저 읽으라고 했으니까 시키는 대로 먼저 따라옵시다. The early nurturing and later flowering of science 이렇게 돼 있죠. 그치? 그럼 nurture가 일단은 타동사니까, 그치? 어, 어, 초기에 어, 양육, 양육해. 뭐를? 뭐 어떤 구조니? 지금 이거 일 차 방정식 구조잖아. 이거잖아. 이게 science고 이게 nurturing, 이게 flowering이잖아. 그치? 그럼 한 번 갔다 한 번 가 이렇게 가야 돼. 알았지? 그래서 초기에 과학을 육성하고 그 다음에 과학을 나중에 과학을 꽃피우는 것은 이렇다. 뭐 to support, 이게 뭐 부사적인지 형용사적인지는 해석을 해봐야지 아는 거고요. 음, support 하기 위해서 어, 원래 사고 사고와 그 다음에 어, freewheeling incentive, 자유분방한 어떤 동기, 어, 동기를 뭐 동기적인 그런 어, 생각들을 뭐야 supporting 하기 위해서 아니면 뭐 그 할 이렇게 가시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그러면 어디까지? science까지 A라고 두시고요. 그 다음에 빈칸을 B라고 두시면 돼요. 그래서 paraphrasing은 뭐야? 앞에 과학이 막 번성했다는 내용을 다른 표현으로 쓰면 그거와 paraphrasing 하는 거야. 일단 처음에 <clears throat> 이게 아닐까 생각하시고 여기로 먼저 어, 보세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밑에를 읽어야 되겠지? 아, the rise.
어, the rise in commerce, commerce and the decline of <clears throat> authoritarian religion allowed science to follow reason in seventeenth century Europe. 이렇게 돼 있죠. 어, 이렇게 돼 있어요. 그치? 아, 성공인데 어떤 출세예요. 뭐에? 상업의 성공, 사업, 상업의 육성과 독재적인 종교, 권위적인 종교의 쇠락이 이끌었는데 과학이 어떻게 이성을 따르는 것을 가능하게 했다. 십칠 세기 어, 유럽에서. 사실은요, 이 문제로 푸, 그러니까 저도 이제 인강을 찍기 전에 다른 선생님들이 어떤 풀이 과정을 겪었, 아, <laughs> 어떻게 풀이하셨나 이렇게 다 보잖아요. 그쵸? 근데 사실은 이걸 갖고요, 전 선택지에 가서, 음, 오 번을 찾을, 어, 자신이 없었습니다. 왜냐면요, <clears throat> 다른 거는 뭘 알겠는데, 상업이 육성한 걸 갖다가 loosely constructed랑 매칭이 안 되는 거야. 산업이 육성하기 위해서 뭔가 되게 strict하게 이용했을 수도 있고 그거 갖다가 loose할 수도 있고 다른 방법이 될 수 있는데 그게 loosely라고 못 가겠더라고요. 어, 그래. 어. 그래서 일단 이거는 일단 그거는 이제 답을 다 알고 들어갔을 때 그렇게 풀지 않았을까? 이게 아이들이 풀었을 때 이걸 갖고 이게 답을 낼 수 있을까? 음, 저는 저는 question mark예요. 그래서 어, 두 번째 우리가 두 번째 우리 그 음, 전략이 있죠. 두 번째 어떻게? 첫째 줄과 주제문을 찾아서 그거와 상응한다. 맞나요? 첫째 줄 갑니다. According to 어, 뭐에 따르면 유명한 프랑스의 학자 뭐 이 사람 아, 뭐 그런 사람에 따르면 일단 인용이 나오고 있으니까 조금 긴장하셔야 돼요. 증가인데 어떤 증가예요? 어, 인구의 규모와 그 다음에 복잡성의 증가, 증가가 어떻게 과학 발전에 추진력이 있다라고 세, 어, 한다. 오케이. 어, 과학 발전? 과학 발전에 추진력이 있다? 음. 아까 그 과학이 육성하고 발전했으니까 플러스 의미네. 어? 네, 여기도 플러스 의미네. 비슷하네. 오케이. 그 다음에 주제문 어디 있어요? But 보이니? But 어, 쭉 내려와봐. But <clears throat> 음, while large population 어, 많은 인구가 may have been necessary 필요했을 수도 있지만 그것 자체로 그것은 충분하지 않았어. 과학이 germinate 싹 트는데. 야, 아까 많은 인구, 아, 이렇게 인구가 이렇게 복잡하고 어, 규모가 사이즈가 커지면 과학의 추진력이 있어. 근데 그 얘기를 받고 있잖아. 그치? 그래. 근데 그거 갖고는 부족해. 뭔가 하나가 더 있어야겠다라고 나와 있죠. 그치? 그러면 더 읽으셔야겠죠. Some emphasize 어, <clears throat> Empires. <laughs> 미쳤나봐요. 미안. 아, some empires. 음, 어떤 아, 일부 제국들이 were big, 컸지만 but 그러나, 자, 긴장하셔야 돼요. The rigid social control. 아주 이 뭐야 엄격한 사회 통제 통제가 어? 필요로 되어지는, 언제 이 제국을 하나로 묶으는데 필요로 되어지는 그 엄격한 사회 통제는 뭐래? was not beneficial. 필요하지 않았대. 어떻게 어, 과학 뭐 그러니까 뭐야? 어, 과학이 과학에도 이롭지 못했던 것처럼 그렇대. 어? 다시 일부 제국이 컸지만 제국을 하나로 뭉치게 하는 엄격한 사회 통제는 그것이 이롭지 못했던, 이성에 이롭지 못했던 것처럼 과학에도 이롭지 못하다는 내용이 나오니까, 자, paraphrasing 할 거 생각하시고요. 처음에 과학이 발전한다라고 내용이 나오고 있지요. 그치? 과학이 발전한다. 과학이 germinate 한다라고 나와 있어요. 근데 어, 첫 번째 조건이 뭐예요? 커야 돼. 인구가 많아야 돼. 그치? 어떤 많다라는 개념이 첫 번째 많다라는 개념 플러스 이것이 필요하지 않았어. 어, 엄격한 사회 통제는 엄격 엄격한 사회 통제는 필요하지 않았어. 어, 오케이? 요 두 가지 조건을 만족시키면 되잖아. 자, 그러면 어, 선택지로 가셔서요. 선택지로 가셔서 일 번 외환인이 <clears throat> 아, 촉발했는데 작은 커, 어, 커뮤니티, 작은 그런 사회가 어, 그런 커뮤니티가 촉발했는데 뭐, 뭐 하는데 촉발하는 거야? 혹독한 사회 규범을 규범, 규범을 뭐 하는데 어, 그것을 채택하는데 어, 그 혹독한 사회 규범이라고 나온 적 없잖아요. 그치? 오히려 혹독하지 않고 뭐 굉장히 이것들은 필요 없는 거야 라고 나왔으니까 그 부분 X 쳐야겠죠. 그 다음에 두 번째, 그것은 어, result from 원인이 되는 거고 result in은 뭐예요? 결과적, 결과적인 거죠. result from 원인이 되는데 어, 어떠한 열정 같은 것들이 원인이 돼. 뭐 뭐보다는 추론보다는. 자, 봐봐. 이걸로 간 친구들도 의외로 많아요. 왜? paraphrasing을 잘못 찍었기 때문이야. 그냥 처음부터 끝까지 다 읽고 풀지 라고 하면 처음부터 다 읽고 푸는 그 지문에서 출제자들이 선택지를 만들어. 그럼 네가 그 부분이 해석됐어. 유독 그 부분이 기억이 나. 그럼 너도 모르게 그날 막 떨리단 말이야. 그치? 그래서 그 답으로 찍는 경우가 많단 말이야. 안 된다고요. 전략이 있으셔야 돼요. 한 가지 지문에서는요. 어, 한 가지 주제만 다뤄요.
그런데 그 주제를 다루기 위해서 여러 가지 지문이 supporting sentence로 가는 거야. 그러면 있잖아. 주제가 중요한 거죠. 그치? Supporting sentence는 어떻게 그 문장을 말 그대로 support를 하기 위해서 갑을관계에서 을인데 너 그걸로 갖다가 출제자들이 어? 선택지에 답으로 내겠니? 아니잖아요. 그치? 그러니까 꼭 시키는 대로 paraphrasing 시키세요. 이렇게 안 되면 그 다음에 두 번째 타입으로 가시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 occurred. 발생하는데 어디, 어디 large community까지는 맞는데 또 뭐가 틀렸어? Strict hierarchical const, 어, constructures. 그치? 어, 아주 엄격한 그 사회 계층, 어? 그 사회 계층의 구조, 구조로 어, 그런 것들이 발생했다. 그런 거 없잖아. strict 하지 않다라고 했으니까 X 치셔야 되는 거죠. 그 다음 사 번. 야, 답에도 격이 있는데요. 이거 완전 진짜 질질 오답이에요. 그죠? 아, 그것은 아주 단독적으로 뭐 때문이야? 살아남기 위한 노력. 작은 커뮤니티에서 작은도 안 나왔고요. 뭐 살아남기 위한 노력 아니죠. Paraphrasing 안 하신 거예요. 오 번 그것이 필요한데 large 많은, 오케이, 조건. 그 다음에 하나 만족했고 loosely constructed, 어, constructed 그게 뭐냐면 어, 뭐야, 엄격한 사회 구조가 아니라 좀 이렇게 편안하게 자유분방한, 그치? 어, 뭐예요? 어, 느슨한 조직 어, 체계가 필요했어. 그치? 그 다음에 compe, 어, competitive는 어, 경쟁적으로 뭐 이런 뜻도 있지만요. 뒤처지지 않는 이런 뜻도 있어요. 그래서 뭐 뒤처지지 않는, 그러니까 뭐야? 잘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런 커뮤니티가 필요하다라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지금 많은과 그 다음에 어떠한 음, 엄격한 사회 구조가 필요하지 않다라고 했으니까 이것을 다른 말로 뭐예요? 다른 표현을 어떻게 썼어요? 어, loosely라고 얘기하죠. 그러면 요게 조건이 맞으니까 딱 넣으시면 되는 거죠. 그냥 이제 어버버버 하시면 안 된다니까요. 아, 선생님, 저는 어버버버 안 할 거예요. 그날 어떻게 어버버 할 수가 있어요? 라고 하지만요. 너무 떨려. 그리고 수능 날은 왜 이렇게 추운 거야? 어? 그럼 이제 너의 최상의 컨디션을 끌어낼 수 없어. 그치? 예, 그러면 모, 모든 것에 전략을 만들어 놓잖아. 그치? 그러면 네가 실수하는 많은 것들을 갖다 방어할 수 있어요. 알겠니? 그래서 paraphrasing 해서 꼭 아, 푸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여기서 paraphrasing을 다 가르쳐 줄 수 있었으면 좋겠다. 어, 뭔가 어휘로 하거나 아니면 뭐 문법으로 하거나. 그런데 어, 시간은 이제 한정적이고 여기에서라도 하나라도 더 가져가려고 하면 일단 어, 가장 많이 쓰는 그 paraphrasing 방법을 선생님이 이제 알려준 거니까 음. <laughs> 열심히 공부하시면 되겠습니다. 아니면 저와 함께 공부하시죠. <laughs> 자.